과일 가게에서 발생한 분노의 순간입니다. 한 부부가 과일 가게를 운영하고 있지만 종종 등장하는 할머니 때문에 매우 짜증이 납니다. 할머니는 과일을 사러 온 것이 아니라 방해를 하러 오는 것입니다. 할머니는 가게에 들어오자마자 테이블 위에 있는 과일 한 상자를 집어 던집니다. 그리고 마스크와 안경을 벗고는 비난의 말을 퍼붓기 시작합니다. 할머니는 자신이 큰 불만을 겪고 있다고 생각하는 듯합니다. 이와 비슷한 상황은 이미 여러 번 발생한 일입니다. 할머니는 3일 간격으로 가게에 와서 방해를 합니다. 때로는 작은 선물을 가지고 와서 던지기도 합니다. 맞습니다. 그 작은 선물은 길가에 있는 돌멩이나 벽돌 같은 것입니다. 할머니는 들어오자마자 남자에게 돌을 던졌고 남자는 빠르게 돋쳐서 다행히도 위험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할머니의 지속적인 방해로 인해 부부는 매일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. 경찰에 신고해도 소용이 없습니다. 왜냐하면 할머니는 정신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매번 사건이 쉽게 끝나버립니다. 부부는 정말로 가게를 닫고 싶지만 한 고객 때문에 가게를 닫는 것은 아깝게 느껴집니다. 이런 상황에서 부부는 대처 방법이 없고 매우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. 이런 상황에 대해 당신은 어떤 좋은 제안이 있나요?